안녕, 연애박사 제임스야. 다음에 보자. 너도 이 말 자주 하지? 그게 배려라고 생각해? 아니, 그건 관계에 조용히 독을 타는 거야. 이렇게 착한 척하는 그 거절이 너를 어떻게 망치는지 지금부터 이 연애박사 제임스가 확실하게 알려줄게. 잘 들어. 이야기는 늘 비슷하게 시작돼. 나쁘진 않지만 마음은 안 가는 사람. 그에게서 연락이 왔어. 주말에 시간 괜찮아요? 이때 내 머릿속은 복잡해져. 거절하면 상처받겠지? 나쁜 사람 되기 싫어. 이 두 가지 생각이 내 판단의 스위치를 내려버려. 결국 너는 가장 쉬운 거짓말을 골라. 진짜 내 마음을 숨기는 거지. 아, 주말엔 일이 좀 있어서요. 미안해요. 바로 그 순간 모든 게 꼬이기 시작해. 너는 갈등을 피해낸 게 아니야. 더 큰 문제를 만든 것뿐이지. 상대에게는 희망이라는 착각을 줬고 너 자신에게는 불안이라는 짐을 얹었어. 이건 착한 게 아니야. 책임을 회피하는 거지. 그런데 이 불안함이 한 번으로 끝날까? 절대 아니지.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야. 며칠 뒤 네가 피했던 문제가 다시 찾아와. 그럼 이번 주는 괜찮아요? 핸드폰 화면을 보는 순간 마음이 철렁 내려앉지. 네가 피했던 그 작은 불편함은 반드시 더 큰 대가를 요구하며 돌아와. 무시하자니 내가 너무 나쁜 것 같고 또 핑계를 대자니 거짓말이 더 커져. 감정은 무시한다고 사라지지 않아. 에스엔에스에 친구랑 찍은 사진 하나 올리는 것도 눈치 보여. 바쁘다고 했는데 노는 것처럼 보이면 어떡하지? 내 일상이 보이지 않는 감옥에 갇히는 거야. 단 한 번의 솔직함을 피한 대가로. 이 패턴은 내 삶 전체에 퍼져 있어. 직장에서 동료가 자기 일을 슬쩍 넘길 때 너는 알겠다 고 말하고 밤새 그 일을 해. 관계가 불편해지는 게 싫어서. 친구가 무리한 부탁을 할 때도 마찬가지야. 거절 못하고 시간만 질질 끌다가 결국 어쩔 수 없이 들어준 다음에 혼자 후회하고 스트레스 받지. 연애, 직장, 친구 관계. 상황은 달라도 본질은 같아. 너는 내 경계선을 스스로 허물고 있어. 좋은 사람으로 보이고 싶어서. 기억해. 네가 삼킨 그 거절은 사라지는 게 아니라 내 안에서 곪아. 경계선이 없는 관계는 건강할 수 없어. 그건 친밀함이 아니라 침범일 뿐이야. 그리고 그건 네가 문을 열어준 거야. 그럼 이 끔찍한 순환을 어떻게 끊어낼까? 방법은 있어. 생각보다 훨씬 간단해. 건강한 거절은 복잡하지 않아. 오히려 지독할 만큼 단순해. 핵심은 딱 세 가지야. 첫째, 핑계를 대지 않는다. 바빠서, 일이 있어서 같은 말은 금지. 둘째, 나를 주어로 말한다. 상대를 평가하는 게 아니라 내 상태를 설명하는 거야. 셋째, 짧고 명확하게 끝낸다. 여지를 남기지 않는다. 연애 상대에겐 이렇게 말하는 거야. 솔직하게 말해줘서 고마워요. 하지만 제 마음이 그렇지가 않네요. 연인으로 만날 생각은 없어요. 직장 동료에겐 이렇게. 먼저 나를 찾아줘서 고마워. 하지만 지금은 내 업무에 집중해야 해서 그 일은 도와주기 어렵겠어. 친구에겐 이렇게. 나를 믿고 말해줘서 고맙지만 그 부탁은 내 원칙과 맞지 않아서 들어주기는 어려울 것 같아. 봐, 여기엔 비난도 평가도 없어. 그저 너의 상태를 담백하게 전달할 뿐이야. 네가 별로라는 말이 아니라 내 마음이 아니라는 말이지. 진실은 짧고 거짓말은 길어. 물론 이 말을 하는 순간은 어색할 수 있어. 그 잠깐의 불편함, 그걸 견뎌야 해. 근데 그게 네가 지불해야 할 전부야. 그 짧은 순간이 지나면 너는 진짜 자유를 얻어.
더는 거짓말을 고민하지 않아도 될 자유. 그의 연락에 가슴 졸이지 않아도 될 자유. 무엇보다 내 감정에 솔직했다는 떳떳함. 이건 너 자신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야. 근데 여기서 네가 진짜 두려워하는 건 거절 자체가 아니야. 거절 뒤에 올지 모를 관계의 끝이지. 하지만 이걸 알아야 해. 건강한 거절은 관계의 끝이 아니야. 오히려 진짜 관계를 구별하는 시작점이야. 생각해봐. 네가 솔직하게 거절했을 때 네가 어떻게 나한테 그래? 라며 비난하는 사람. 그 사람은 널 존중하는 게 아니야. 그저 자기 감정이 중요한 거지. 그런 관계는 어차피 거기까지인 관계였어. 반면에 이렇게 말하는 사람. 알았어. 솔직하게 말해줘서 오히려 고마워. 그 사람이 진짜 내 곁에 둘 사람이야. 너의 경계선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사람이니까. 이건 모든 관계에 똑같이 적용돼. 직장 동료에게 미안, 지금은 내 일이 먼저라 못 도와주겠어 라고 말했을 때, 친구에게 그 부탁은 들어주기 어렵다 라고 말했을 때, 그들의 반응이 곧 그 사람의 수준이고 너와의 관계의 깊이야. 이제 선택해. 모두에게 상처 안 주는 착한 사람으로 남을 거야? 아니면 내 자신에게 상처 주지 않는 단단한 사람이 될 거야? 어설픈 친절로 너를 갉아먹지 마. 그건 결국 너를 고립시키는 가장 이기적인 행동일 뿐이야. 너의 아니오가 분명해야 너의 내가 진짜 가치를 가져. 경계선을 그어야 그 안에서 진짜 관계가 시작될 수 있어. 너 자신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은 너뿐이야. 네가 지킨 그 경계선이 결국 내 삶의 품격이 되는 거니까. 그러니 이번 주 딱 한 번만 용기를 내. 사소한 거라도 좋아. 내 마음이 아니라고 말하는 순간 그걸 입 밖으로 내뱉어봐. 그 작은 한마디가 내 모든 관계를 바꾸는 첫걸음이 될 거야. 여기까지 봤으면 넌 이미 답을 알고 있는 거야. 변하고 싶으니까 이걸 보고 있는 거잖아. 그렇다면 좋아요와 댓글 잊지 마. 그게 변화의 시작이 될 수도 있어. 앞으로 내 연애 두 번 다시 똑같은 실수 반복 안 하게 내가 확실하게 잡아줄 거야. 정신 똑바로 차리고 제대로 따라와. 다음 영상부터 내 연애 체질 근본부터 싹 갈아엎어 줄 거니까 절대 놓치지 마. 오늘도 연애박사 제임스가 확실하게 알려줬다. 잘 들었지?